동문으로 가는 등로죠. 나는 남문 쪽, 대륙봉 쪽으로 이동합니다. 날이 어제보다 좀 덜 추운 것 같아. 등계가 많습니다. 금정산성의 길이가 만 팔천팔백사십오 미터죠. 내가 예전에 열 하루에 걸쳐가지고 쪼개서 쪼개서 돌아봤습니다. 성벽은 거의 다 있습니다. 예. 워낙 걸음이 늘어가지고 구간을 잘게 잘게 잘랐었지요. 지금 성벽 위로 난 등로를 따라서 대륙봉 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말이 좋아 십팔 킬로미터지 십팔 킬로미터를 이 성벽을 쌓으려고 그래봐요. 산성고개에서 대륙봉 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음. 여기 침목을 패스하려고 우회길을 많이 택하죠. 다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길입니다. 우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 같은 뭐 기저 환자도 이리 다녀갔는데 뭐. 산성고개에서 그 대륙봉으로 향하는 등로가 결코 쉬운 것만 아닙니다.
현재 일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금정산 대륙봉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대륙봉 배치, 산성고개 오백오십, 이망루 구백오십.
대륙봉에 다 왔죠. 통천문. 대륙봉이 평평바위입니다. 평평바위. 자, 대륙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할 수 있나? 그래 아드님 보고
자, 금정산 대륙봉 평평바위 해발 오백이십 미터. 자, 대륙봉의 view입니다. 장관이죠. 백양산에 쇠미산 갈 때 덕석바위라고 있죠. 그하고 좀 비슷해. 이 평평한 바위. 반대편에는 하리봉이죠. 육백십오 미터.
내가 그거 보지 말고 이거 다 낫고 나면은 법정 싸움 붙을 거다.
남문이 일 점 사, 동문 일 점 이. 대륙봉을 뒤로 하고 발길을 옮깁니다. 남문 쪽으로 이동합니다. 걸어온 길, 나아갈 길. 자, 저기 이망루가 있는 곳, 동제봉이라 그러죠.
샌드위치 바이. <laughs> 샌드위치 빵같이 하지요. 비추는 곳이 제이망루 동제봉입니다. 비추는 곳이 망미봉이죠. 저기 가질란 오늘 호국사와 남문으로 가집니다. 성벽이 계속 이렇게 이어져 있죠. 대륙봉 칠백 미터, 이망루 삼백 미터. 성벽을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동되죠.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이요, 사람들이 제일 많이 애용하는 데라 서쪽의 성벽은 그렇게 선호를 안 하더라고요. 아마 이쪽이 볼거리가 많으니까 당연한지도 모르지. 또 나를 추월하는 사람이 다가옵니다. 드디어 추월을 당했습니다. 나도 내 두 발로 한번 추월을 해보고 싶다. 사모님도 나를 추월하고.
금정산 동제봉 백지를 확보하였습니다.
동제봉 이망루를 뜻합니다. 나를 추월해 가신 분들 잘 걸어요, 잘 걸어.
현재 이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한 시간 십팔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이 킬로미터 이렇게 많이 걸어 다니는데도 내 두 다리와 엉치는 왜 이렇게 적응이 안 되지? 이 구조적으로 무슨 문제가 있을까? 아, 참나. 오늘이 어제보다는 확실히 날이 좋으네요. 이망루 동제봉의 모습입니다. 고단봉과 원효봉, 의상봉, 사기봉, 금정산성 제이망루, 제이망루죠. 그리고 동제봉이기도 합니다.
고단봉, 문회봉, 사기봉, 의상봉, 제사망루 이런 식이죠. 남문 쪽으로 갔다가 망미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해발 오백사십 미터 동제봉을 보고 계십니다. 바로 옆에는 이망루죠. 남문이 지척이고요. 여기가 동제봉이다. 이망루와 동제봉을 뒤로 하고요. 남문으로 가야지. 건강공원 케이블카 일 킬로미터, 남문 삼백오십, 산성고개 이 킬로미터, 대륙봉 일 킬로미터. 케이블카로 갈 수 있고 남문마을도 갈 수 있죠. 나는 성벽 안으로 가겠습니다. 앞에 요 소상기 망미봉, 망미봉까지 가야 되는데, 아, 망미봉이 제법 높습니다.
갈맷길 칠 코스 금정산성 남문 스탬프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금정산 남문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자, 금정산성의 남문을 다 왔죠. 여러분들은 지금 금정산성의 남문을 보고 계십니다. 저 망미봉을 의 올라갔고 <laughs> 상계봉이 일 점 칠 킬로미터, 도보 인정대도 있고요. 이게 임도로 향하는 길이지. 이렇게 오면 수월습니다. 금정산성의 남문의 모습이죠.
일망루와 망미봉 가는 길. 음. 남문으로 이어지는 길이죠. 아, 남문이란다. 남문마을로. 만덕고개가 삼 점 이, 남문마을이 영 점 사, 석불사가 일 점 구, 케이블카가 일 점 일. 자, 이제 망미봉으로 이동해 봅시다. 금정산성과 금정산성의 남문, 사적 제이백십오 호 금정산 성 남문. 서문이 삼 점 구이 해놨네요. 여기 서문이 멀지. 금정산성 남문에서 망미봉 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여기부터 망미봉까지는 땀이 조금 나겠는데 옷을 벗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여기로 올라가면은 데크 계단이 나오죠. 저 위에서 한 무리가 내려오네요.
확보하였습니다.
망미봉 배지를 확보했다 하지만은 아직 더 가야 됩니다. 이게 미리 경보를 하더라고. 올결 들어가지고 나는 이래 미치겠다. 올결 들어서 나는 어제가 제일 추운 것 같아. 어제 저 데크 계단이 나오죠. 내 장갑이 다 본다. 힘을 더 내야 돼. 이 계단도 내가 볼 때는 교체할 때 되었다. 이거 찌글찌글거리고 위험해. 이제 이런 구멍에 발 빠지면 큰일 납니다. 단디 밟아야 돼요. 이 망미봉을 잘못하면 지나쳐가 여기서 데크 끝난 데서 우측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 안 놓칩니다. 딱 끝나자마자 우측으로 들어가야 돼.
딱 들어오면은 저게 망미봉이라고 해놨어. 같은 값이면 다 옹침하라고 봉우리 자체를 알고 가고 보고 가는 게 좋잖아요. 해발 육백오 미터 망미봉. view는 뭐 그다지 없지만은 그래도 보고 가세요. 나는 일부러 봉우리 찾아 다녔는데 여기가 해발 육백오 미터 망미봉이다 이 말입니다. 육백오 미터 망미봉 인생샷을 했습니다. view는 뭐 나무에 가려가지고 그래요. 망미봉 view입니다. 산성말이죠. 파리봉이고 쌍계봉이고 망미봉 모습.